그거를 매일 했어요. 정말 빠지지 않게 허리도 하고 나눠서 허리하고 엉덩이도 하고 무릎, 손목도 하고 다 했어요. 정말 숙제처럼. 이거를 VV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정말 부드러워진다, 몸이 가벼워진다, 날아갈 것 같아, 무릎 아팠던 게 괜찮아져. 안녕하세요. 송파구에 사는 이미경입니다. 나이는 49이고요. 직업은 요가 강사입니다. 제가 요가 강사 수업이 늘어나면서 이제 가장 힘들었던 게 무릎 관절의 문제였어요. 무릎 관절이 이렇게 막 아팠어요. 아프고 이제 워낙 제가 요추에서부터 이 하체 쪽으로 순환이 굉장히 막혀 있었거든요. 요가를 하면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40이 넘어가면서부터 순환이 점점 더 안 되고 운동을 하면 살 것 같은데 운동을 안 하면 여전히 하체가 너무 차가워서 다리도 저려서 밤에 잠도 못 자고 수면장애가 너무 심해가지고 막 새벽에 몇 번씩 깨고 발이 시려가지고 발을 비비면서 잠을 못 자고 무릎이 시리고 찜질팩으로 막 하고도 했어요. 근데 그래도 시렸어요. 너무 싫어서 해결이 안 됐어요. 그래서 잠을 정말 잘 수가 없을 정도로 요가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하체가 많이 차가워지는 것 때문에 이제 관절 쓰는 게 이제 무리가 오고 그랬었어요. 왜냐면 운동을 하다 보면 이제 데워지는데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 동안에 나는 이제 무리하게 써야 되는 상황이, 강사다 보니까 써야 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다 <laughs> 싶었어요. 정말 무릎이 아파서 걷는 것도 막 힘들어지고, 근데 정형외과에서 사진도 찍어보고 했는데 정형외과에서는 이제 과사용으로 그런 것 같다라고 하고 충격파 치료도 하라고 했었어요. 근데 충격파 치료가 <laughs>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오고 어느 정도 오라고 하는데 1회에 한 10만 원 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비싸지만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걸로는 이게 많은 효과를 못 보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저는 한의원을 <laughs> 갔어요. 침을 맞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되지 싶어서 한의원 가서 침도 맞고 했는데 그닥 좋아지는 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만족도가 낮아서 도저히 안 되겠다. <laughs> 요가를 굉장히 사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정말 숨 끊어지기 전까지 요가 강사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다가는 중도 하차하게 생겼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내가 매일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야 되겠다. 몇 날 며칠을 뒤졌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근적외선이라는 거를 알게 됐는데 근적외선이 저는 이거다 싶은 거예요. 그 안에 깊이까지 들어가서 근육층까지 이제 염증이나 이런 문제들을 조금이라도 이제 다스려 줄 수 있는 그런 나한테는 너무 소중한 그 근적외선이 있어서 근적외선을 또 찾다 보니까 파장에 대해서 한 3가지 파장 나온 게 있었거든요. 940이라는 파장을 갖고 있는 거는 별로 없었어요. 깊이 들어가면 840인가 그 정도 있었는데 나는 840보다 940을 원했거든요. 가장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거 찾다가 온릴스를 발견해서 그 상세 설명이 굉장히 잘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 내용을 보고 감동을 했어요. 어머, 이렇게 정성스럽게 그 설명을 보면서 얘를 정말 이거 정말 괜찮다, 이거 쓰면 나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고 써봤어요. 제가 이쪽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과하게 사용하면 근육통도 오고 하다가 무리하게 되면서 이제 근육을 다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리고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이제 그쪽 근육이 천골 쪽까지 근육이 굉장히 많이 뭉쳤었어요. 침대에서 일어나서 내려올 때는 발을 디딜 때 발이 아파, 불편해, 부었어, 통증이 발을 딛는데 그 통증이 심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매일 했어요. 정말 빠지지 않게 허리도 하고 나눠서 허리하고 엉덩이도 하고 무릎, 손목도 하고 다 했어요. 정말 숙제처럼. 이거를 VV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정말 부드러워진다, 몸이 가벼워진다, 어머 날아갈 것 같아, 무릎 아팠던 게 괜찮아져. 얘가 있다면 요가 강사도 얼마든지 문제없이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그때 일 같아서 어디가 안 좋아졌어 그러면 그거를 이제 바로 쉬면서 자면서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허리가 거의 한 70%는 괜찮아졌고 무릎은 정말 100% 다 이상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온릴스를 만나기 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그전에는 이제 약간의 이제 근육통이나 이런 게 이제 강사하다가 회원들 살피다가 목을 잘못 돌리면 목이 잘못 뭉쳐서 가서 침을 맞거나 무릎에 무리가 오면 침을 맞았는데, 저는 이게 있어서 겁이 안 나요. 문제 있을 때 무조건 할 수 있어서 언제든 수시로 내 맘대로 자유롭게. 내가 이제 병원이나 그런 데를 가면 정해진 부위가 있어요. 오늘은 무릎만 해야 된다, 허리만 해야 된다, 이렇게 정해져서 나눠서 가야 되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무릎도 지속적으로 계속 해야 되고 허리도 지속적으로 계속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가는 시간도 안 들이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움직이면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편리하고 그래서 효과도 더 많이 본 것 같아요.